크리티컬한 문제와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고 기업에서 바로 그거 아까 지금 하버드 대학생 2명이 안경 만든 거 자기들은 이거 사생활 보호나 개인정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상업화 못한다 하는데 몇 개의 업체에서 투자하겠다고 왔대요. 이 학생들은 그거를 일주일 만에 만들었대. 있는 기술 조합해서. AI 활용 전문가를 우리가 충분히 학교에서 양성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려면 capstone design 수업이라든가 그런 프로젝트 수업, 문제 해결 수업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과 현재 있는 학사 가이드하고 안 맞다. 그래서 제발 좀 자율성을 주고 창의적으로 접근하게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실무에서 쓸 수 있고 당장 창업하고 가서 실행할 수 있는 스킬을 기를 수 있는 교육 방법으로 바뀌는데 예전에 그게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 AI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AI 기반으로 해서 학습자 분석도 하고 수준별로 다르게 접근할 수 있고 학생들의 과제라든지 롤 이런 것도 다르게 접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AI 교수라든지 이런 사람들 24시간 일할 수 있거든요. <laughs> 우리 일반 교수를 착취해서는 안 되는데 그 다음에 강의 딜리버리는 AI 교수 시키고 나머지는 계속 상호작용하면서 학생들한테 성과를 관리해주면서 그 성과 관리도 마찬가지로 어드바이저 시스템이나 경력 관리 시스템, 수업에서도 마찬가지, 수업 튜터도 그렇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걸 하려고 보니까 구글이나 또 챗GPT에 줘야 되는 이용료, 구독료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우리가 수업 튜터 개발해서 과목별에 특화된 이 과목의 질문은 이 튜터가 다 해요. 다 해요. 그 과목에 해당하는 모든 내용, 교수 강의, 그리고 교안, 그다음에 과목 자료 이런 것들을 다 학습을 시켜가지고 그 과목에 해당하는 걸 과목별로 500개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학생이 질문을 해서 자기가 그 과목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답을 막 즉시 얻고 즉시 피드백을 통해서 학생들은 파편화되지 않고 계속 하나의 심도 깊게 계속 질문을 하면서 자기 그 학습 효과성을 높이는데 문제는 학생이 한 번 질문할 때마다 돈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 튜터를 우리가 개발하고 이제 겨울에부터 해가지고 하는데 일부만 지금 적용을 하는 것이 1년에 구독료 이용료 6억입니다. 6억. 그래서 AI 기술이 있고 하겠다는 의지도 있고 얼마든지 밤을 새서라도 혁신적으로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데 재정적으로 지원이 제발 사이버 대학에도 지원을 해줘 세계적인 온라인 대학을 만들고 교육 방법도 혁신적으로 교육 내용도 완전하게 바꿔서 정말 보도 듣도 못한 세계적인 대학 온라인 대학 만들 수 있습니다. 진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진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강한 의지를 표현해 주셔서 저희도 같이 힘이 나네요. 자,